아, 행복거리입니다. 지금 아리야발 사원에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, 여기가 주차장, 커피숍이 있습니다. 아, 우리는 7명이 왔는데 7명이서 관광하게 되었습니다. 다른 팀이 없어서 편합니다. 진짜 차가 왜 올라오나? 이게 나뭇잎이 너무 부드럽다.
네.
침엽수인데 희한하네.
깜 좋다, 이거.
촉감이 좋다 진짜.
이게 고산지대라서 그런가 봐.
그래서 그런가.
풀들도 그렇더라고. 저기도 또 살아나기 위해서 용손 같은 애기들 때.
<laughs> 오, 야, 소다, 소.
소를 원래 이렇게 방목해가 키우나?
그러게.
여기는 다 방목.
방목인가 보네. 야, 여기 소 있다.
한 마리 햇빛이 피해가지고.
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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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 소하고 좀 다르다.
송아지 봐라.
너도 덥단다.
더운데.
우리나라 소하고는 조금 다르게 생겼네.
송아지 두 마리나 있네.
얼굴이 소똥 천지다.
이거 흑소 같다, 흑소.
소똥 천지고 우리 집 앞에도 소똥 있다.
야, 조심해라. 소똥 발란다.
덩어리에 뿔이 또 이렇게 이거는 그거
같은. 여기가 이제 입구네. 9시 반부터 매표소네. 사원 안으로 들어갑니다. <laughs>
관음불상이란 한양이.
천투라.
네, 글씨 그거는 티베트어로 엄마네 판매홈 라고 적혀 있습니다. 네, 몽골의 티베트 불교의 주문이 엄마네 판매홈이잖아요.
옴마니 밤내홈.
자, 그래서 거기 보면은 그 계단이 보이죠?
예.
자, 코끼리 코를 이렇게 묘사한 계단이 108개 계단입니다. 그래서 108개라는 숫자가 불교에다가 아주 의미 있는 숫자잖아요.
108번네.
그래서 몽골 사람들은 그 엄마네 판매홈 외우면서 그 108개 계단 올라갔다 오면은 후회 없이 깨끗한 마음으로 내려온다고 믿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<clears throat> 저기 올라가면은 여기는 근데 전혀 없는.
관리인들, 관리 숙소.
너무 비싸.
시시 그 돈을 좀 저한테 많이 사셨다 이러세요.
마니차, 세 바퀴, 마니차.
많이 살 거지는 돌리고
세 바퀴. 시계 방향으로 세 바퀴.
네 바퀴 돌려야 돼.
마니차. 시계 방향으로 세 바퀴 돌려야 돼.
근데 여기서 봐도 엄청 멋있어.
그것도 해야 돼?
다 맛있어요.
그건 안 했는데. 못 봤어.
네, 무리할 거 없어요.
세 바퀴 다 돌았다.
무리할 거 없어요. 하고 싶으시면 하시고.
어지럽다. 세 바퀴 돌았는데. 어지러워. 빨리 돌았나 봐.
들면서 기도해야 돼, 돌면서.
많이 차 돌리면서 너무 빨리 돌렸는가 어지럽다. 흘렸는가 봐.
향기는 똑같다, 한국 향기가.
<laughs>
이렇게 다니면 뭐 이런 손 보지 마세요.
많이 해놨네. 그자.
늘지를 못해.
오,
이런 데 양산 안 써?
바람은 시원타. 햇살은 뜨거운데 바람이 부니까 시원합니다. 그래도 땀은 납니다. <laughs> 불교의 경전 같은 거를 이렇게 적어놨대. 응. 영어하고 몽골어로. 와, 야생화 진짜 많다. 어이, 소나무 죽었다.
하면 이쁜 거.
내리막이네.
향이 있어.
길이 제게 미끄럽습니다.
그 얘기지.
오, 다리네. 어휴, 흔들다리네. 흔들다리. 오오오오. 우와, 많이 흔들리네. 얼마나, 야, 엄청 부실해 보이는데. <laughs> 위험해 보여. 삐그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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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그덕 소리 난다. 아, 자, 여기 이제 108계단 시작입니다.
와, 완전 저거다.
여이 땅! <laughs> 108계단 여이 땅!
응? 스위스 완전히 산 한 가지다.
와, 좋다.
이리 집 제발 어떻게 나오는지 절로.
잘 나오지 뭐.
응? 보자.
멋지게 나오지.
일로 와. 다 못 담아. 그지?
아, 아무래도 다 못 담아. 눈으로 담는 게 제일 확실하다.
자, 엄마네 밤에
자, 옴마니 반매엄. 자, 108계단 열심히 올라가 봅니다. 아, 멋지다.
그때 10개 계단을 안 갔으니까.
이쁘네. 종을 쳐도 되나요? 아, 사원 내부는 시원합니다. 아, 다 덥다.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이제 내려갈 일이 걱정이시네요. <laughs> 아, 시원하다. 진짜 시원하게 좋네. 그러게. 사찰을 다 돌게 이렇게 해놨구나. 많이 봤네요. 한 바퀴 다 돌았네. 한 바퀴 다 돌았어. 자, 내려갑니다. 계단 조심하시고 천천히 내려가세요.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좋다. 진짜 좋네. 아, 시원해.
동영상이요?
바람이 시원타.
예쁘다.
진짜
니도 예쁘다. <laughs>
너도 예쁘다.
참 예쁘다. <laughs>
여기서는 자세히 안 봐도 이쁘다.
그러게. 구름다리일세. 구름다리. 앞에.
저 뒤 산이 나와야 예쁘지.
어.
저 견우 있나?
일단은 한번
나 견우 없으면 안 간다.
초록 계단에서.
너 다 올라가라. 내가 찍어줄게.
하늘도 잘 나와요.
요거 누르면
오, 하늘하고 이쁘다.
근데 하늘이 구름이 좀 있는데? 언니 없나?
그 자연이 별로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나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좀 괜찮아요.
어?
괜찮게 나오는.
허연 거 저런 게.
이런 사진도 하나 있으면.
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음.
자, 하나, 둘, 셋.
커피 한잔하는 커피 타임. 여기는 아리야발 사원이었습니다. 바이.